일단 세 번 연속으로 결승 진출하게 돼서 기분이 좋고, 근데 또 상대가 샌드박스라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.
뭐 무덤덤하고요. 상대가 공동이라 더 좋은 것 같아요.
라이벌 상대인 샌드박스를 2대 0으로 좀 쉽게 이겨서 좀 쉽게 올라온 것 같아요.
이번 패배로 인해서 저희 팀 팀원들 승부욕이 많이 올라왔고 또 이를 갈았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2대 0으로 다 이기고 있어서 샌드박스와 저희의 실력이 되게 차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뭔가 아직 뭔가 좀 어설픈 그런 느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일단 리빌딩 전과 후에 같은 점은 항상 저희한테 졌었다는 거고요. 다른 점은 더 쉬워졌다는 거? 원인은 여기 있지 않나?
병수 선수가 너무 못해가지고 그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. 이제 리그장만 오면 벌벌 떠는 것 같더라고요.
아무리 그래도 월드 선수는 제가 이기지 않을까요?
준현이 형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스피드전 잘하는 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.
뭔데요?
뭐 이따가 제 플레이 보고 배우세요.
이번 시즌 저희가 전부 2대 0으로 승리한 이유는 그냥 하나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잘해서 인 것 같습니다.
네, 인정해요. 경기장에서 어떻게 잘하는지 이미 알았어요. 그래서 결승전 때 기대해봐요.
일단 리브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밴 픽을 할 때 초반에 좀 무난한 트랙을 위주로 픽을 하더라고요. 어려운 트랙을 밴하는 걸로 봐서는 그냥 어려운 트랙을 단순하게 못하기 때문에 그냥 밴을 하는 거지 않을까.
아니요, 우리 팀 어려운 트랙이 특별 잘해요. 왜 이재호 선수 이렇게 생각해 저도 모르겠어요. 이상해요.
스피드전 자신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쿨, 내 스코어를 맞을볼래?
정규 시즌 오고 나서 스피드 강팀 느낌이 좀 많이 나고 무엇보다 에결 카드가 좀 많아가지고 그 부분이 좀 강점인 팀인 것 같아요.
유리한 상황일 때 굳히는 거를 잘 하는 것 같아요.
근데 너무 착하게 말했는데 아까는 막 버스충이라고.
어? <laughs>
창현이는 옛날부터 센스가 좋았기 때문에 팀이 불리한 상황일 때 슈퍼플레이로 팀을 승리로 이끄는.
예전에는 내 뒷공문이 따라오던 애가 <laughs> 많이 컸구나 그냥 생각하고 있어요.
3, 4년 전 일이기 때문에 지금은 창현이가 제 앞범퍼 모습을 모를 <laughs> 거예요.
근데 솔직히 유리한 상황일 때 굳히는 거는 그냥 현수 말고 누구나 다 잘하는 거라 이렇게 잘하는 건가?
창현이처럼 슈퍼 플레이를 보여주는 거는 성공하면 대박이고 실패하면은 뭐 그냥 8등 하는 거고, 유리한 상황이 잘 안 돼봐서 모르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막는 것도 쉬운 게 아니거든요.
근데 우승하려면은 저처럼 해야죠.
근데 창현이가 저를 뚫을 수 있을까요? 결승 때 창과 방패의 싸움 기대해주세요.
공동 프릭스 아이템전 못해요. 진짜 못해요. 그리고 솔직히 준현이 형이랑은 아이템전 얘기할 게 없는 것 같아요.
저한테 뭐 아이템 못한다 뭐니 하는데 저한테 물 다 잡히셔가지고 지셨잖아요.
또 월드 물폭탄 몇 명 잡아내는 거예요?
결승 때도 그런 모습 보여드려가지고 아이템도 털어주겠습니다.
준현이 형은 쉴드나 잘 눌렀으면 좋겠어요.
그건 할 말 없습니다.
공동 프릭스 풀리그에서 에이스 결정전 갔던 거 다 아이템전 져서 그런 거잖아요.
그래서 8강 풀리그 1등 하셨나?
저희 2등 했습니다. 2등.
잘하시네요.
리브 샌드박스는 러너를 한 명 달리게 하고 상대와 좀 격차를 벌이게 하는 전략을 쓰더라고요. 근데 저희랑 할 때는 격차 그렇게 못 벌리시던데 결승에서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?
근데 저희 전략이 그거 하나뿐이라고 생각하시진 않죠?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면 좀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드네요.
아이템전도 현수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.
저도 창현이라고 생각해요. 좀 기분이 좋아졌는데 옛날에 아이템을 배우기도 했고 워낙 옛날부터 아이템을 잘하고 센스가 좋은 선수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서.
저한테 배운 애가 팀에서 제일 잘하면 말 잘한 거 아닌가요?
그냥 제가 결승전 때 아이템 에이스가 왜 필요한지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스피드 잡은 팀이 좀 더 유리할 것 같지만 그래도 결승이라 에결 갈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요즘 창현이가 에결 안 나오더라고요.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.
<laughs> 다 제가 나간다 안 해도 전부 다 너무 나가고 싶어 하길래 안 나갔어요.
결승 에결에도 아이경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현수, 현수! 멀죠! 이러면 현수! 이번에는 극복을 해냈습니다.
아이경이요? 그 맵 좀 빼면 좋겠는데. <laughs> 사빈공이랑 사실 익스트림 아니면 다 좋아요.
제가 또 닐이랑 많이 붙어봤는데 일단 제가 데이터베이스상 더 앞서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길 것 같아요.
저는 8강에서 3번 에결 다 이겼어요. 오히려 재혁 선수는 <laughs> 에결 좀 아쉬워요. 네, 그래서 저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저번 시즌에는 개인전 우승자였던 굴 선수를 너무 쉽게 이겨가지고 이번에는 월드 선수를 이겨보고 싶네요. 첫 주제로 나오세요.
빡세요.
지민 선수랑 프리시즌 2 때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되게 잘해가지고 당황도 했었고, 그래서 이번에 승자연전 가면은 지민 선수가 제일 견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쿨 선수는 워낙에 주행을 잘하는 선수니까 뭐 이해하는데 성민 선수는 제가 주행으로 이길 것 같은데요?
저는 병수 선수 자체를 잘 몰라요. 노란색 머리 할 때는 좀 눈에 띄었었는데 검은색 머리 한 거 보니까 누군지 처음에 몰랐어요.
근데 저도 나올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
뭐 승자연전에서 달다가 나온다? 완전 공생이죠.
광동 프릭스의 유창현 씨도 저랑 같이 32강 탈락인 걸로 아는데 그럼 똑같은 거 아닌가요?
어? 약간 인정하는 웃음이었어요.
아니, 그냥
제가 올해 광동 프릭스에 들어왔을 때 감독님이랑 선수들한테 세 번 다 우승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걸 이번 결승전에서 끝맺음 짓겠습니다.
샌드박스가 미안해. 우리가 이번 연도는 가져갈게.
그래, 이벤트 리그 너네 가져가고 정규 시즌 우리가 가져갈게.
박현수만 잡겠습니다.
창 그냥 부셔버리겠습니다.
이벤트 리그 두 번 우승하게 해줬으니까 진짜 별은 저희가 달려갈게요.
저희만큼 동기부여가 잘 된 팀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우승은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.
일단 제가 또 개인전 royal roader를 달성했기 때문에 이번에 팀전까지 양대 우승을 노려볼 수 있게 됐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
내 손으로 우승 트로피 잡을게요. 그래서 팬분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리브 샌드박스 파이팅!